안녕하세요, 원알엠의 이준영입니다. 네, 오늘 저의 나쁜 체형을 교정해 주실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체형의 이현수입니다. <laughs> 아니 갑자기 나쁜 체형 그래갖고 순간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제, 저를 보시자마자 이제 현대인들의 안 좋은 모든 거를 다 갖고 있다고, 거북목이나 round shoulder나 채널을 하면서 편집에 좀 많은 노고에 시달리다 보니까 이런 현대인의 질병에 좀 많이 노출됐나 싶습니다.
<laughs>
난 일할 때 제일 멋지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어 좋아. 월요일 좋아.
제가 진영 씨 보니까 진짜 요즘 우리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진짜 모든 거를 종합적으로 다 이렇게 해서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모든 체형의 변형도 사실은 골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하지 쪽도 마찬가지지만 상지도 마찬가지로 골반이 중심이 안 잡혀 있으면 무조건 다 틀어지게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건물을 질 때 주춧돌, 아래 주춧돌이 잘 받쳐 있어야 위도 잘 올라가잖아요.
네.
밑에가 틀어져 있으면 위도 같이 틀어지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하체도 하체지만 골반이 틀어져 있으면 상체, 목까지 스트레스 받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진영 씨 또 일단 골반 체크를 해보고, 그래서 골반 체크가 만약 골반이 틀어져 있으면 일단 골반을 짧게 이제 해서 쉽게 잡는 방법으로 해서 골반을 잡아놓고 상체 케어를 들어갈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일단 한번 누워보십시오. 아, 한번 다리를 한번 볼게요. 자, 보면 예, 조금 오른쪽 다리가 조금 길죠. 다리 길이 차이는 크지 않은데 이 골반이 뒤틀려 있는 거는 어, 꽤 많이 뒤틀려 있습니다. 예, 골반이 얘가 이곳이 아니라 이렇게 예, 제가 어, 당겨 놓인 여기까지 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근데 지금 많이 틀어지죠. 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죠. 얘는 거의 남의 발쪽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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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쁜 체형.
난 일할 때 제일 멋지.
굉장히 좀 많이 뒤틀렸어요. 무릎에서 뚝뚝뚝뚝 소리 나고. 골반을 먼저 잡아놓고 상체 케어가 들어갈게요. 그래서 일단은 뭐 골반은 뭐 되게 유연하시긴 해 보니까. 예. 어, 어우, 굉장히 부드러우신데요? 제가 누르면 몸을 허리에 힘을 줘서 이렇게 돌리세요.
네.
본인이 자 돌려보세요. 하나, 그렇죠. 둘, 더 내릴게 더. 다섯 번만. 자, 하나, 둘, 셋, 넷, 넷, 한 번 더. 그렇죠. 자, 보세요.
다리 교정 완료.
그렇죠? 네.
오.
이제 갖다 놓으면 지가 들어와요. 예.
어, 느껴져요.
예, 예, 그죠? 예, 예, 들어오는 게 느껴지죠?
들어가.
예. 아까 여기 있었어요. 자, 놓으면, 예, 들어, 예.
오.
얘는 이제 자리가 잡히면 이제 별로 소리가 안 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모든 원인은 골반에서 온 거기 때문에 이제 골반을 일단 잡았어요.
어, 이렇게 round shoulder인 분들은 이제 우리, 우리 날개뼈라고 하잖아요. 그쵸? 이 날개뼈, 이 날개뼈, 요 주위 여기를 이제 흉추라고 하는데, 이 흉추 있는 부분이 이렇게 봉긋하게 올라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예요. 이 올라오면서 경추를 찍어 누릅니다. 이렇게 쑥 눌러서 목은 빠지고 여기는 이렇게 올라오는 이제 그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올라오면 어떻게 됐다? 가슴이 이 어깨 라인이 앞쪽으로 이렇게 말립니다. 이렇게 말려요. 예, 그래서 정확히 바로 누웠을 때 아까 보면 여기는 올라오고 여기가 쏙 들어가 있는, 예, 이게 대표적인 round shoulder들의 이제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게 사실은 이 부분, 요 흉추, 요 부분을 좀 풀어줘야 되는데, 그냥 여기를 이렇게 푸는 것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풀어도 되긴 돼요. 어, 나는 혼자서 제가 어떻게 풀까요? 라고 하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 분들은 수건, 타올 같은 거 있죠. 타올 같은 거 또로록 말아서 저녁에 주무실 때 여기다 놓고 주무세요. 그러면 얘가 이제 바닥에 이렇게 좀 눌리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을 어깨 축지, 우리 날개뼈 그 아래 여기다 놓으면 얘가 자연스럽게 내 체중에 이렇게 살짝 눌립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잡혀요. 지금 이렇게 round shoulder인 분들은 이 어깨를 올리면 여기가 떠요. 이 부분이 이렇게 뜹니다. 여기가. 네, 여기가 뜨죠. 제일 좋은 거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폼 롤러예요. 폼 롤러를 여기다 대고 옆으로 갖다 대고 많이 좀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바닥에 반대로 누웠다고 생각해서 놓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면서 전체적으로 풀어주면 기본적인 등은 내가 혼자서 충분히 풀 수 있어요. 제일 힘든 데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생각보다 잘 안 풀어져요. 그래서 폼 롤러를 겨드랑이에다 대고 완전히 이렇게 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를 좀 집중적으로, 아, 집중적으로 좀 많이 풀어주시면 아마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어쨌든 오늘 우리 진영 씨 같은 경우는 여기가 좀 많이 뭉쳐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손을 대는 김에 흉추는 조금 교정을 해 드릴게요. 네. 또 후. 네. 후. 한 번 더. 그래서 네. 그냥 꾹꾹 그냥 겨드랑이로 사이로 그냥 넣고 쭉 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그 실수 중에 어깨 아프면 우리 야, 어깨 좀 주물러라 그러면 앉아서 이렇게 꾹꾹 주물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정말 하지 말아야 될 동작이에요. 왜냐면 어깨가 아픈 이유는 항상 우리가 팔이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항상 이렇게 당겨져 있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쭉 거기다가 또 스트레칭을 또 이제 스트레스를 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엎드려서 만져드리는 게 제일 좋고요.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팔을 올리고, 예, 이렇게 나면 여기 늘어져 있던 근육이 이제 좀 힘을 덜 쓰겠죠. 쭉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그래서 그러고 나서 편하게, 예, 이렇게 꾹꾹 주무르지 않으시고요. 그냥 비벼도 돼요. 이렇게. 진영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도 되게 딱딱해요. 이 목덜미 뒤에 여기에 이제 왜 항상 고개를 이렇게 떨기고 있다 보니까 여기 이 뒤에가 항상 당겨져 있겠죠. 항상 이제 이러고 이러고 하다 보니까 여기가 당겨져서 이 부분을 항상 좀 이렇게 좀 많이 엄지손가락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예, 예, 이렇게 잡고 고개를 살짝 쥐면서 꾹 누르면 돼. 예.
이렇게 또 한 번 더. 예, 이렇게 해서 한 십 초 정도씩을 한 몇 번씩 해주면 굉장히 편해요. 누를만 하죠? 네. 그 이제 만져보면 본인들이 아픈 부위가 있어요. 예, 요런데. 예, 예, 요런데 아픈 데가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평소에 이렇게 기울이고 다니면은 그 가슴이 답답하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드는데, 오늘 아까 딱 섰을 때 평소에 인위적으로 만들던 내 자세가 자연스럽게 나왔다는 거, 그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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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되게 사람들이 어렵게 생각을 하는데 아주 쉬운 몇 가지 방법들, 습관만 가져도 굉장히 부드러운 몸이 됩니다. 예.
아, 오늘 많은 거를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조금 더 나은 퍼포먼스와 건강한 신체로 편집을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저도 역시 그냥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많이 뻣뻣하실 줄 몰랐는데, 어, 진짜 그 편집이라는 게 사람을 이렇게 <laughs> 힘들게 하는군요. <laughs>
원알엠 트레이닝의 이진혁.
좋은 체형티비의 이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